행동하는 시민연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백성재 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행동하는 자유시민 공동대표 맡고 있는 백승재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더우시죠? 안 더우시죠? 왜 안 더우십니까? 지금 저 문재인 정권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훨씬 더, 더 뜨겁게, 더 열정적으로 분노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이깟 태양계, 이깟 아스팔트의 열기는 여러분들의 열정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왜 나오게 됐냐면, 저는 얼마 전까지 대한변호사협회 부협회장으로 있었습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회계 글로벌 컨설팅 펌에서 전무로 있었고 법무실장으로 있었고 글로벌 파트너로 있었습니다. 저의 앞날은 보장이 됐습니다. 일 년에 못해도 네 번, 많으면 열 번 가까운 사람을, 가까운 해외 출장을 다녔습니다. 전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기업인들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젊은이들과 국민들이 어떻게 다른 열강들과 싸우고 있는지, 어떻게 이겨나가고 있는지, 어떻게 힘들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지 다 봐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일인지 아십니까? 재작년에, 재재작년에 제가 칠레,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멕시코를 갔다 온 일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어떤 것을 목격했냐면, 베네수엘라는 광장에 비둘기가 없었습니다. 다 잡아먹어서 없었습니다. 길거리에 개가 없었습니다. 그 또한 잡아먹어서 없습니다. 동물원에 동물이 없습니다. 사료를 못 줘서 결국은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병원에 가도 의사가 없고 약국에 가도 약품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저의 가이드가 저한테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제발 모든 백팩은, 가방은 앞에다 차라. 뒤에다 차면 반드시 가져갈 수 있다. 안전존에서만, 거기서만 핸드폰 사용해라. 자칫하면 핸드폰 사용하고 있는 그 팔을 잘라갈 수도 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의 여권에다가 일 달러짜리 열 장을 반드시 넣어갖고 다녀라. 모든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강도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강도한테 줄 십 달러를 반드시 갖고 있어라. 그리고 공무원들한테 줄 뇌물을 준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베네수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까? 이천십이 년도까지는 남미에서 제일 잘 살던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베네수엘라에 있는 아가씨들이 불과 칠 달러에 몸을 파는 창녀들이 됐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나라가 된 것입니까? 여러분들, 얼마 전에 바로 엊그제 한국 콜마의 대표자가 이 베네수엘라의 참상에 대해서 방영하는 영상을 우리 그 직원들 앞에서 보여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직원들이 이 한국 콜마의 사장을 뭘로 매도했는지 아십니까? 친일 반역분자로, 반민족분자로 매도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왜 안 되는 것입니까? 그게 거짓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저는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여러분들처럼 보도자료를 통해서 본 것이 아닙니다. 두 눈으로 똑똑히 본 것입니다. 거기서의 그 참상을, 그 거기서의 그 아픔을 저는 몸으로 보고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제가 스페인 마드리드에 갔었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와 그 옆에 있는 베네수엘라에 갔었, 바르셀로나에 갔습니다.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거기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피그스라고 해서 소위에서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금융 글로벌 위기에서 가장 참상을 당한 좌파 정권을 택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참상을 당한 그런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나라들이 경제적으로 다시 부흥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경제를 극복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경제인이 뭐라고 그랬는지 아십니까? 베네수엘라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왜 베네수엘라 때문에 그러냐고 물어봤습니다. 베네수엘라가 기업인을 탄압을 하고 부자들을 박해하고 전문가들을 좌절시키고 자유를 외치는 사람들을 다 감옥으로 넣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스페인으로 도망갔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기업인들이, 자유인들이 다 도망을 가서 결국 스페인으로 가서 그 사람들이 임금이 반값으로, 반값의 임금으로 노동을 제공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가 절감이 되고 결국은 스페인이 유럽의 공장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우리나라 여의도를 바라보면서 그 큰 높은 건물들이 다 베네수엘라나 멕시코나 아르헨티나에 있는 그 건물처럼 보였습니다. 거기는 사람들이 움직이면서 다니지만 다 같이 정말 제대로 먹고 살 수가 없어서 그런 참상을 겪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이 오는데 뭐 때문에 그러신지 아시죠? 좌파 정권을 택했고 지도자를 잘못 뽑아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십 대 무역 강국입니다. 그런데 불과 이 년 만에 전 세계 십 위권의 무역 잠재력, 경제 잠재력을 가진 나라가 지금 삼십육 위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누구 탓입니까? 이게 누구 탓입니까? 이 문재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문재인의 지도자를 잘못 뽑아가지고 베네수엘라가 되는 그 문턱에 있습니다. 우리가 문재인이라는 저 반역자를 우리 지도자로 뽑아서 우리나라가 통째로 북한에 넘어가게 됐습니다. 우리나라가 문재인이라는 그 문재인 대깨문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그대로 방치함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랑 하나가 돼서 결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살고 우리의 독립과 생존을 망치는 그런 나라가 되는 것을 우리 두 눈으로 똑똑히 보는 세대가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좌시하고 마시겠습니까? 그냥 앉아서, 앉아서 죽겠습니까? 싸우다 죽겠습니까? 싸우다 죽겠습니까? 우리는 싸우다 죽어야 됩니다. 싸울 줄 아는 사람이 자유인인 것입니다. 싸울 줄, 싸울 생각이 있는 사람이 자유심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국의 아버지, 독립운동의 표본이신 이승만 대통령께서 천구백사 년도 러일전쟁이 한참 있을 때 그 당시 한성교도소에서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천구백사 년에 바로 러일전쟁 직후에는 결국은 우리나라가 을미사변, 을미조약으로 우리의 외국, 외교권이 넘어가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당시 박, 이승만, 박, 이승만 대통령은, 이승만 박사님은 어떻게 나라가 망국하고 패망하는 그 원인을 찾으셨습니다. 뭘로 찾으셨냐면 독립정신의 결여에서 찾으셨습니다. 독립정신은 바로 자유정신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마도 정말로 우리나라의 석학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승만 박사가 쓰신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아마 안 읽어보셨을 겁니다. 못 읽어보셨을 겁니다. 사실상 금서처럼 못 읽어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시냐면 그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나라가 패망을 된 이유는 독립정신, 자유정신의 결여이다.
인간은 신이 우리를 창조할 때 개개인의 개성과 능력으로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유로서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행하고 누릴 수 있는 권리와 특권을 주었다. 그런데 그 권리와 특권은 그 어떤 세력, 국가는 물론이요, 사회도 심지어 그 옆에 있는 다른 개인도 침범할 수 없다. 따라서 그 개인이, 그 자유로운 개인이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의 노동으로 자연을 가해서 만들어진 그 산물은 개인의 사유권이고 개인의 재산이기 때문에 단 어떠한 권력으로도 침해당할 수 없다. 사유재산은 반드시 보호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 사유재산을 통해서 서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능력과 개성을 가진 사람들이 각자의 재물을 만들어낸다. 그 재와 재물은 서로 다른 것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통상이 필요하다. 그런 통상이 모이고 모여서 부가 쌓이는 것이고 그 부가 쌓여서 결국은 그 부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영구평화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영구평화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 영구평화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은 수립이 되는 것이고 그 자유민주주의를 통해서 전 세계, 전 인류는 정신문화이, 문화가 고향이 되고 모두 다 평화롭고 풍요롭게 만드는 사회가 될 것이다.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것이 바로 자유국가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우리의 이승만 박사님이다. 이 얼마나 놀라운 견해입니까? 이 얼마나 우리가 지금도 받아들여야 될 그런 사상입니까? 이분은 이 자유주의 사상을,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실현하기 위한 평생의 선구자셨습니다. 평생을 그걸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로를 이후에 이승만 박사가 하야 이후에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 받아들이지 못했냐? 우리나라는 소위 얘기해서 일본 일제시대를 강, 일제강점을 이기는 방법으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얘기를 했지만 신채호, 단체 신채호 같은 분이 소위 얘기해서 투쟁적 역사관이라고 해서 뭐라고 투쟁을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결국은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투쟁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누구랑 투쟁을 해야 되냐? 일본과 투쟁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일본과 어떻게 투쟁을 했냐? 우리는 집단으로 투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집단으로 어떻게 투쟁을 하느냐? 우리는 하나의 가계로 이루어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집단이다. 우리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 집단에서 얘기되는 것들은 무조건 옳은 것이다. 우리가, 우리가 무조건 옳다면 그거에 반대되는 것은 무조건 다른 것이고 무조건 틀린 것이고 무조건 배척하는 것이다. 내가 맞으면 나머지는 다 틀리다는 게 이게 정의입니까? 내가 맞으면 다른 사람들은 말은 다 무시해도 좋다는 게 이게 문재인 정권이 얘기하고는 내로남불 아닙니까? 이 정신이 바로 맥락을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 맥락을 일치하고 있는 내용을 설파하신 책이 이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입니다. 지금 이영훈 교수님께서 쓰신 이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은 정말 이, 이 뜨거운 여름날 여러분들의 열기가 저 태양을 누를 수 있도록 여기서 이렇게 계신 분 여러분 모두가 반드시 읽어보셔야 될 책입니다. 이영훈 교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다 허구이며 많은 부분이 허구이며 제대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몇몇 사람들한테 의해서 조작되고 왜곡되고 환상의 그 왜곡된 사실로 인해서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고착돼 버리고 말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잘못 배우고 잘못된 종족주의 때문에 그 종족주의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국은 지금 저희들과 같이 문재인을 끌어내리자고 하면서도 노후 재패를 외치고 반일을 외치고 저들의 불매운동을 동참하는 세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말하는 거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아야 이깁니다. 알아야 행동합니다. 알아야 저 문재인을 끌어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이 책을 한 번씩 꼭 읽어보시고 조금 전까지 얼마 전까지 문재인은 평화경제 남북 경협을 외쳤습니다. 결국은 그 문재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습니다. 자신은 종북 좌파다! 종북 빨갱이다! 라는 걸 드러냈습니다. 나라의 경제가 이렇게 처참히 무너지고 있는데 결국 전 세계가 하고 있는 경제제재를 무너뜨리고 결국 우리나라를 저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랑 하나가 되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우리의 지도자입니까?
여러분, 반드시 저 문재인을 끌어내리지 않으면 우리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의 이름이 문재앙인 것입니다. 문재인은 문재앙이다. 문재인은 문재앙이다. 문재인은 문재앙이다. 재앙은 어떻게 됩니까? 재앙은 반드시 없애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로 할 얘기가 훨씬 많습니다만 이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몇 가지 구호를 외치고 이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심정이 저랑 같은 것일 겁니다. 나라와 국가와 우리 모두를 자유시민을 망치는 저 문재인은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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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치면 살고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마지막으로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그 상무정신을 드높이면서 한 마지막 구호 외치겠습니다. 일하면서 싸우고 싸우면서 일하자입니다. 제가 일하면서 하면 여러분은 싸우고를 해주시고 제가 싸우면서 하면 일하자를 해주십시오. 자, 일하면서 싸우면서 감사합니다.
예.